배우 박형식의 현재 월수입이 공개되었습니다. 박형식의 현재 급여는 얼마인가요? 박형식에 대한 놀라운 사실 10가지. 파크 형식, 앵기 베트 듀스 니앱 보이투캐치, 라모슨 텅바 하이언다 KHNG 딘민 라모딘 비엔댕 틴 K. 라못 VI 듀 티우비우 초모댕기 다 코스 처인 민덴콩. 에나라 매트 보이투캐치 라덴 BNQ아놈 NHA 시슨 텅지. A 바오남 2010 파트덴 공 MT 퀸투악 보이 콩청. 에나베트 듀모 텐트린 모이 보이 투캐치 라모틴 비엔베트 듀투보 핌트루인 힌스투피드 맘남 2012 그투두. 파크 형식 다스 하이언딘 젖 콰이엔루 큐아 민트롱 카고 핌트루인 힌 NH 유시리우스. 9. 더에어 와츠 위드 디스 패밀리 바스트롱 우먼 도봉순. 바다 KHNG 딘민 라모틴 비엔 맥듀 라모슨 텅. NHNG 엔락 찬덴 바 KY 낭딘 젖 젖삭 큐아에나 다들 AI 엔텅 소삭트롱 롱콩 청바 에나 VN 댕티앱 덕 패트린스 니앱 딘젖. 1. 아이돌 출신에서 믿고 보는 배우로. 박형식은 2010년 아이돌 그룹 제국의 아이들 G.A로 데뷔하며 대중에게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그의 출발은 많은 사람들에게 익숙한 아이돌 이미지를 통해 시작되었지만 그는 그 이후 배우로서의 가능성을 완벽히 증명하며 연기력을 인정받았습니다. 처음에는 아이돌과 배우의 경계를 넘나드는 도전적인 행보였지만 그는 점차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로 배우로서 자리 잡아갔습니다. 2012년 드라마 바보 엄마를 통해 첫 배우 활동을 시작했으며 이후 시리우스, 나인, 상속자들, 가족끼리 왜 이래, 힘센 여자 도봉순, 해피니스, 사운드트랙 샵1 등 다양한 작품에서 뛰어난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특히 박형식은 연기자로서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꾸준한 노력을 아끼지 않았으며 그 결과 관객들로부터 믿고 보는 배우라는 평가를 받게 되었습니다. 2. 군 복무 중에도 수상 경력. 박형식의 배우로서의 여정은 군 복무 중에도 이어졌습니다. 아이돌로 활동하며 바쁜 일정을 소화하던 그가 군 복무를 하면서도 연기 활동을 놓지 않았다는 사실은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특히 2019년 영화 배심원들에서 그는 주연을 맡아 제39회 한국영화평론가협회상에서 신인상을 수상하며 군 복무 중에도 변함없는 연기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영화는 박형식에게 있어 첫 상업영화 출연이었고 그가 군 복무 중임에도 불구하고 받은 상은 그의 성실함과 노력의 결실이었습니다. 그는 수상 소감을 편지로 남기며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고 이 편지는 그의 따뜻하고 진솔한 성격을 잘 보여주는 일화로 남았습니다. 3. 다양한 장르에서의 연기력. 박형식의 연기력은 특정 장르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는 드라마, 영화, 뮤지컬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며 그 범위를 넓혀갔습니다. 드라마 해피니스에서는 강력반 형사 역할을 맡아 광인병에 맞서 싸우는 캐릭터를 완벽하게 소화하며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
이 드라마에서 그는 기존의 아이돌 이미지와는 다른 진지하고 깊이 있는 연기를 보여주었고 많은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의 연기력은 단순히 캐릭터를 소화하는 데 그치지 않고 감정의 깊이를 표현하며 그 역할에 완벽하게 몰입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4. 디즈니 플러스 드라마 사운드트랙 샵1 주연. 박형식은 또한 디즈니 플러스 드라마 사운드트랙 샵1에서 한소희와 함께 주연을 맡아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 드라마는 박형식에게 첫 정통 멜로 장르의 작품이었으며 그의 연기 경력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을 나타냅니다. 그는 이 드라마에서 동창을 짝사랑하는 한선우 역할을 맡아 감정선을 세밀하게 표현하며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사부작이라는 짧은 분량에도 불구하고 박형식은 자신만의 매력을 발산하며 멜로 연기에 대한 새로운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역할은 그가 배우로서 폭넓은 스펙트럼을 가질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사례였습니다. 5. 군 복무 중에도 팬들과의 소통. 박형식의 군 복무 중에도 팬들과의 소통을 소홀히 하지 않았다는 점은 그의 팬들로부터 더욱 큰 사랑을 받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군 복무 중에도 그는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자주 전하며 소셜미디어를 통해 팬들과 꾸준히 소통했습니다. 팬들에게 여러분 덕분에 오늘이 있다 며 감사의 인사를 전한 박형식은 그동안의 팬들의 응원을 고마워하며 그들이 자신의 성장에 큰 힘이 되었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습니다. 이는 박형식의 성실함과 팬을 향한 애정이 고스란히 드러나는 대목입니다. 박형식은 그동안 다양한 작품에서 뛰어난 연기를 펼치며 아이돌 출신이지만 그 이상의 배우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진지한 태도와 성실한 노력, 그리고 변화와 성장을 추구하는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박형식은 다양한 장르에서의 도전과 성장을 계속해 나갈 것이며 그의 연기와 매력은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것입니다. 6. 연기 외에도 다양한 활동. 박형식은 연기 외에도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그만의 독특한 매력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배우로서의 경력을 쌓는 동안 그는 뮤지컬 분야에서도 큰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그날들, 광염소나타, 마리 앙투아네트와 같은 작품에서 그는 뮤지컬 배우로서의 입지를 굳혔습니다. 특히 뮤지컬은 연기와 노래를 동시에 소화해야 하는 장르로 박형식에게는 또 다른 도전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도전을 훌륭히 수행하며 뛰어난 실력을 입증했습니다. 그의 뮤지컬 공연에서 보여준 깊은 감정성과 카리스마는 관객들에게 큰 인기를 얻었고 그만의 매력을 한층 더 넓은 무대에서 발산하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7. 이상형과 연애관. 박형식은 뮤지컬뿐만 아니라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활약하며 대중과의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능 프로그램 진짜 사나이에 출연하며 보여준 소탈한 매력과 유머 감각은 그를 더욱 대중들에게 친숙한 인물로 만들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박형식은 아이돌로서의 이미지를 넘어 예능인으로서도 자신의 존재감을 확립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예능 출연은 그가 단순히 연기만 잘하는 배우가 아니라 다양한 영역에서 자신의 매력을 발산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인물임을 보여주었습니다. 팬들은 그의 인간적인 면모와 따뜻한 성격에 더욱 빠져들었고 그와의 거리가 더 가까워졌습니다. 8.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 전하기. 연애관에 대해서도 박형식은 매우 솔직하고 직설적인 성격을 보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이상형에 대해 가만히 바라만 봐도 사랑스러운 여성을 좋아한다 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이상형을 언급하며 그는 그런 여성을 만나면 인생에 두 번 오는 기회가 아니기 때문에 절대 놓치지 않겠다 고 덧붙였습니다. 이는 그가 연애에 있어 매우 직진적인 스타일이라는 점을 분명히 알 수 있게 해줍니다. 그는 연애에서 주저하지 않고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며 사랑에 대한 진지한 태도를 지닌 인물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의 이러한 진심이 팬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쳤고 그의 사랑에 대한 태도는 팬들에게 좋은 롤모델이 되었습니다. 9. 연기 외에도 다양한 취미 활동. 박형식은 연기뿐만 아니라 다양한 취미 활동을 즐기는 다채로운 면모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음악을 좋아하며 드럼과 기타를 다룰 수 있는 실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취미는 그가 단순히 배우에 그치지 않고 예술적 감각이 풍부한 인물임을 나타냅니다. 또한 그는 운동을 매우 좋아하여 헬스와 농구 등 다양한 스포츠를 즐깁니다. 운동을 통해 체력을 유지하고 정신적으로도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는 박형식은 팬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의 취미와 열정은 그를 더 매력적인 인물로 만들어주었고 팬들은 그의 다양한 모습을 보며 더욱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10. 앞으로의 계획과 포부. 앞으로의 계획과 포부에 대해 박형식은 앞으로도 다양한 작품에서 다양한 캐릭터를 연기하며 팬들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겠다 고 밝혔습니다. 그는 자신의 연기력과 매력을 더욱 발전시켜 나가겠다는 의지를 보였으며 이를 통해 앞으로도 팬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을 것입니다. 박형식은 그동안의 경력을 통해 자신만의 색깔을 확립했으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다양한 작품에서 활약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는 배우로서뿐만 아니라 다양한 활동을 통해 대중과 소통하는 인물로서 더 큰 성장을 이룰 것입니다. 박형식은 아이돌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연기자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지며 그만의 독특한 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이돌과 배우의 경계를 허물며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는 그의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의 노력과 열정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며 그가 보여주는 성실한 모습은 팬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박형식의 미래는 매우 밝고 그가 앞으로도 많은 작품에서 활약하며 팬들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박형식은 그동안 다양한 활동을 통해 다채로운 매력을 발산하며 배우로서, 뮤지컬 배우로서, 그리고 예능인으로서 꾸준히 성장해왔습니다. 그의 진지한 연기와 인간적인 매력, 팬들과의 소통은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으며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됩니다. 아이돌 출신으로 시작했지만 이제는 누구나 믿고 보는 배우로 자리 잡은 박형식의 미래는 그 자체로도 흥미롭고 다채로울 것입니다. 여러분은 박형식의 다양한 활동과 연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의 연기력이나 개인적인 매력에 대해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박형식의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이나 응원의 메시지도 환영합니다. 함께 이야기 나누며 박형식의 팬으로서 더 많은 의견을 공유해보세요.